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연말 연초에 계속해서 영적 기초를 세우는 말씀을 나누면서 매년 새해는 3년 주기로 우리 교회의 목회 철학을 나누고 있습니다. 올해는 5대 사역 목표에 대한 말씀을 나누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죽음의 상황에 놓였을 때 그런 큰 아픔 위기 가운데서 찬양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많이 알려진 영화 타이타닉이 있죠. 마지막 장면을 많은 사람들이 기억을 합니다. 모두가 죽음의 공포 가운데 배가 서서히 바닷속으로 침몰하고 있죠. 그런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지막 바이올린 연주자 한 명이 끝까지 또 연주를 하는 것을 봅니다. 찬송가 338장이죠. 내 주를 가까이 하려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널 찬송하면서 주께 더 가까이 가기 원합니다. 주께 나가기 원합니다. 이 찬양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이 부분은 이제 실화라고 이야기들 하고 있죠. 이 사람 이름이 악단장인 웰레스 하틀리라는 사람입니다. 이분이 감리교 신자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그가 이 배를 타게 되죠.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사람들을 위로하고 복음을 전하는, 연주하는 그 장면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할 것입니다. 요한 웨슬레가 남동생과 함께 원주민 사역하기 위하여 또 미주 대륙으로 가게 되죠. 그런데 2년 동안 열심히 사역했는데 그렇게 사역의 열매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조지아에서 2년 사역을 마무리하고 다시 고향으로 잉글랜드로 돌아가게 되죠. 돌아오는 배 안에서 죽을 고생을 하게 됩니다. 큰 폭풍을 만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죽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본인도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찬양하고 기도하는 무리들을 보면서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되죠. 그가 바로 모라비안 교도들이었죠. 그래서 그의 사역에 있어서 다시 대전환이 일어나기 시작하게 됩니다. 노래에는 어떤 힘이 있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민족은 흥이 많은 민족으로 알려져 있죠. 혼자 있을 때도 노래하고, 일하면서 노래하고, 또 같이 모여도 노래하고, 슬플 때 노래하고, 민족의 고난 가운데서도 노래가 있고, 한이 담긴 또 여러 가지 스토리가 담긴 그런 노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은 K컬처, K 또 팝, 전 세계적 아닙니까? 세계에서 젊은이들이 우리나라 와서 문화를 배우고 노래를 배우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의 힘을 알고 있는 요즘 회사들 상품으로 만들죠. 그리고 이 상담학계에서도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영화 지옥의 묵시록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이제 월남전을 배경으로 하는데 처음에 저도 볼 때 그 음악이 아주 압도적이죠. 그래서 헬기의 스피커가 대형 스피커에서 엄청난 비트의 음악이 나옵니다. 밀림에 있는 적들에 대하여 그들에게 적이겠죠. 큰 죽음의 공포, 이 공포를 던져주기 위함이고, 감독과 작가는 또 전쟁의 광기를 모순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온실 속에 식물을 재배할 때에 모차르트, 쇼팽의 또 곡들을 이렇게 들려주기도 한답니다. 음악 치료의 영역이 전개되고 있는 거죠. 음악 싫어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폰에 보면 또 컬러링 음악이 나오죠. 식당에서도 또 지하철 타거나 또 대기실에서도 음악이 나오고, 길거리에 어르신들부터 아이들, 학생들 항상 귀에 무언가 꽂고 다니지 않습니까? 다 좋아하는 음악이나 무언가를 듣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공포 영화 하면 무서운 장면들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두려움, 무서움을 주는 이유는 사실 음악 때문이죠. 그래서 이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그 음악, 그것을 빼버리면 야, 이것이 무슨 공포 영화인가? 그냥 밋밋하게 장면들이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에 노래도 힘이 있는데 하물며 찬양에는 엄청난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 곳곳이 찬양으로 가득하죠. 그래서 고난 가운데 찬양하기도 합니다. 억울함 가운데 찬양하고 탄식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찬양하죠. 성전에 갈 때 당연히 찬양하고 구원에 대한 감사 찬양이 넘쳐나게 되죠. 개인의 침상에서도 찬양하고 함께 모여서도 찬양하고, 심지어 성경에 보면 전쟁하는데 찬양대가, 군대가 아니라 찬양대가 앞장서 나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민족 전체가 회개하고 또 찬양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심지어 로마서 15장 11절에 보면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모든 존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욥기서에 보면 창조할 때, 천지창조 때 새벽별들이 노래하였다 말씀하죠. 예수님 태어나실 때 천사들이 노래하고 목자 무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을 봅니다. 천국에 영원히 있는 게 뭡니까? 찬양은 영원하죠. 우리 찬양대 이렇게 아름답게 연주에 찬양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도들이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면 찬양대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찬양대가 되는 거죠. 모두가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찬양이 무엇입니까? 우리 1절 같이 읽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어다.
모임 가운데서 찬양할지. 시편 146편부터 150편은 이제 할렐루야 장이라고 하죠.
처음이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마지막이 할렐루야로 마칩니다. 그래서 우리 새해 처음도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우리 또 송구영신 예배 드릴 때도 할렐루야로 마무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할렐루야가 원어적으로 보면 이 할렐, 찬양하라 그런 뜻이죠. 그리고 루는 너희들아 그런 뜻이 있습니다. 야는 하나님이죠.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런 의미인 것이죠. 새 노래로 찬양하라고 되어 있죠. 날마다 신곡을 발표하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에 감사 감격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찬양이 뭐냐? 찬양은 결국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하나님의 하신 일, 구원의 일이죠. 은혜 베푸신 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하신 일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높여 올려드리는 것, 이 행위를 찬양이다 라고 요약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노래로 할 수도 있죠. 어떤 분들은 손으로 박수 치면서 악기로 온몸으로 엎드려 또 찬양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절에 보면 누구에게 찬양하게 됩니까? 이스라엘은 시온의 주민은. 그래서 영적 이스라엘, 지금 교회죠. 교회, 우리 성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찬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2절에 보면 누구에게 우리가 찬양합니까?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우리를 통치하시는 왕이신 그분께 우리가 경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죠. 우리 5절 같이 읽습니다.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어떻게 찬양합니까? 즐거워하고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또 우리 4절에 3절에 보면 춤추며 소고와 수금으로 다양한 악기로 찬양할 수 있죠. 그렇게 우리 하나님 창조주, 나의 왕이신 그분께 다양한 방법으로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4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떤 도구를 사용하든 또 어떤 행동을 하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거죠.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어떤 기교, 전문적인 실력, 또 좋은 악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물론 있으면 좋겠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또 나의 찬양, 경배의 대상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좋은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좋은 예배자가 됩시다.
좋은 예배자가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각자가 좋은 예배자가 되어야 되고, 우리 각 위원회, 14개 위원회 산하 모든 사역팀들, 그리고 또 우리 모두가, 우리 가정이 전 세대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찬양대가 찬양을 할 때는 물론 이제 전문적인 실력 또 기교 연습도 필요하죠. 그리고 우리 찬양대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교사들도 내가 예배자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안내하시는 분, 재정, 영상, 미디어 운행하시며 심지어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분, 지금 예배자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연습 주인공이 로렌스 형제 아닙니까? 그분이 이제 수도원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허드렛 일하죠. 주방에서 설거지하고 허드렛 일하는데 흥겹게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수사들이 공부하러 가지 않고, 그죠? 다 그 로렌스 옆에 와가지고 같이 설거지하고, 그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나중에 수도원장까지 되지 않습니까? 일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있는 귀한 것들, 드려진 것들만 성물이 아니고 이미 예언서에도 말씀하죠. 밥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데 사용되어지는 밥솥도, 그죠? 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말발굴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성물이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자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자는 만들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 수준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 권위, 성결, 구별됨, 거룩, 그것은 특별한 준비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졌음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씀 훈련이죠. 제자 훈련을 통하여, 말씀 훈련을 통하여 큐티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새해에 그 어떤 것보다 좋은 예배자 되게 하옵소서. 내가 예배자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며 사역에 임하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그래서 계속 몇 주 동안 예배에 대해 강조할 겁니다. 그리고 특새도 다시 다시 restart, 다시 예배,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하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전도하고 다시 우리가 무너진 영적 기초를 세우는 것이 예배부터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싫어하는 존재. 찬양 예배를 방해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마귀가 참 싫어하죠. 왜냐하면 이 찬양의 엄청난 능력, 예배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방해하는 거죠. 그래서 방해하는 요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마귀는 찬양을 잘 못 드리게 하거나 예배를 못 드리고 방해하고 여러 가지 구실 변명들을 만들어 놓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짓눌릴 때 찬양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면 그죠? 그 사람 뒤통수만 봐도 5m, 10m 있는 것만 봐도 교회 가기 싫고 저 사람 없는 곳으로 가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죠. 찬양의 능력과 또 말씀을 모를 때, 명령을 모를 때 찬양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찬양하다가 하나님 은혜를 많이 경험하죠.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는 가장 빠른 또 일 중에 하나가 찬양하는 거죠. 찬양을 듣거나 찬양하는 것. 어떨 때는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마음이 꽉 닫혀 있는 경우가 있죠. 기도를 아무리 하려고 해도 기도 한마디도 기도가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여밖에 안 나오는 거죠. 어떤 분들은 너무 힘들면 주여, 주님 이름도 잘 못 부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찬양을 듣는 거죠. 찬양을 하고 찬양을 듣고 내 영혼아, 60쪽의 세포를 향하여 명령을 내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기도하라, 여호와를 바라보라 명령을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과 기도가 같이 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 치유 회복을 경험할 수 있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어릴 때에 또 어릴 때에 하나님의 임재, 또 찬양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이 도시 지역과 달리 이제 산골 지역은 아직도 초가집이 있고 그리고 이 전기가 참 귀했습니다. 전기가 들어오긴 하지만 뭐 태풍이 불든지 뭐 또 이렇게 폭설이 내리고 그러면 보통 뭐 하루 이틀 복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기가 나오고 나면 이제 암흑천지 아닙니까? 시골에 산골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호롱불을 비치해 두기도 하고 또 초를 사서 비치해서 밤을 그렇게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전기가 들어오면 아, 전기가 참 귀하구나. 요즘은 뭐 전기가 너무 흔해서 그런 소중한 가치를 잘 모를 때가 있죠. 중학교 1학년이 되었을 때 한 번은 여름에 이 태풍이 너무 심하게 와서 또 장기간 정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하루 이틀 언제 복구가 될지 모르죠. 왜냐하면 뭐 시골에 나무로 된 전신주가 다 넘어지고 뭐 부서지고 이러면 이제 복구가 보통 쉬운 게 아닌 것이죠. 그래서 시골에 우리 중등부 예배가 있는데 토요일 저녁에 있었습니다. 산길 건너서 언덕 건너서 이렇게 공동묘지 지나가면 한 30분 정도 지나가면 시골 교회가 있는데 그 당시 전화도 없고 연락할 길이 없죠. 그래서 이 암흑천지인데 예배를 드리는지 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안 가려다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예배 드리고 싶은 마음을 소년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서서히 이제 소강 중이지만 시골 교회를 그렇게 30분 걸어서 갔습니다. 예배당이 이렇게 우리 지금 교회들처럼 좋은 데가 아니면 조그마한 예배당 마룻바닥밖에 없죠. 마룻바닥에, 차가운 마룻바닥에 엎드려 있죠. 캄캄한데, 근데 소년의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 이곳에 보내셨으니 전기가 빨리 들어오게 해주셔서 우리 중등부 한 대여섯 명밖에 모이지 않았어요. 교육자도 없고 선생님 한 분 계셨는데 그래도 TV도 없고 뭐 놀 게 없기 때문에 그죠? 만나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게 얼마나 좋았는지 예배 한번 드리게 해주세요. 알고 있는 찬양이 몇 개 되겠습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좋으신 하나님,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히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전기를 주세요.
그런데 누가 왔는지 갑자기 따뜻하고 온기가 느껴지고 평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누가 들어오셨나? 그래서 뒤에 교회 예배당 뒤에 가서 이제 벽에 전기 스위치를 혹시나 싶어서 켰습니다. 짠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캄캄한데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상하다 싶어서 교회에 조금 이제 동네에서 조금 언덕 쪽에 있었는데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온 동네가 서서히 불이, 남의 동네지만 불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나중에 예배를 들어왔어요. 걔들은 당연히 전기가 와서 내가 온 줄 알았지만 이렇게 기도해가지고 전기가 들어온지 그 친구들은 모르죠. 그러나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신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새해에도 기도 많이 하시고 간증의 주인공 되시기를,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청년이 회사를 갔습니다. 준비하고 고생고생하다가 기다리다가 회사를 갔는데, 회사가 이제 외부에 일을 많이 하는 회사였는데 말도 직원들이, 선배들이죠, 상사들이 말도 거칠게 하고 막 현장 장비도 많아서 막 사무실도 더럽고 마음이 너무 상했습니다. 이렇게 왔으면 막내를 좀 따뜻하게 하고 갑질을 안 해야 되는데 얼마나 또 마음이 많이 상했는지. 그래서 이제 회사를 그만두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감동이, 너 뭐 1년도 다닌 것도 아니고 고작 뭐 몇 주 다녀가지고 회사 그만두냐고, 그러면 너 커리어에도 안 좋으니까 한 1년은 다녀야 되지 않겠니? 그래서 그러지 말고 너가 1시간 일찍 출근해서 잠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청소라도 좀 해보렴. 그래서 뭐 그거 어렵겠냐고 그만두기 전에. 그래서 그렇게 몇 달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상사들이 이제 거친 말을 그만두고 따뜻하게 격려해주는 또 상사들도 있고, 또 나중에 한 몇 달 지나다 보니까 부장님이 한번 새로 오셨는데 알고 보니까 교회에 또 시무집사님이었어요. 그래서 같이 둘이서 예배드리고 신우회가 만들어지고 또 회사도 점점 따뜻해지고 또 회사 생활을 재밌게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인생에 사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이제는 많지 않습니다. 우리 청년들, 청소년들 지금 복음화율이 그죠 3% 5% 이하 아닙니까? 100명 중에 95명, 97명이 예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삽니다. 어른들도 점점 그렇죠. 우리 집안, 우리 직장, 사업장, 학교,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주택, 내 동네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삽니다. 우리 예배자라는 찬양이 있죠. 설영욱 작곡가가 또 지었죠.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그럴 때가 있죠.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아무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게 하소서. 우리 새해에 아무도 믿지 않고 내가 선구자적 삶을 살고 개척자로, 어떨 때는 선교사로 혼자 떨어져서 사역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찬양처럼 우리에게도 먼저 기도를 심고 또 눈물을 심고 사랑을 심고 복음의 씨앗을 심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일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의 능력이 있는 것이죠. 기억해야 될 것은 찬양의 대단한 능력이 있는데 9절에 보면 아무에게나 주신 것이 아니고 성도에게, 우리에게 이 능력을 주셨다. 구체적으로 6절부터 9절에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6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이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있도다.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래서 원어를 조금 더 쉽게 표현한, 원어적으로 표현한 표준 새번역이 있죠. 요즘 새번역이 있는데 바로 6절 이후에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성도들의 입에는 하나님께 드릴 찬양이 가득하고 두 손에는 두 날을 가진 칼이 들려 있어. 이 양날검이죠. 외날이 아니고 양날은 더 강력한 군사적 능력을 의미하는 거죠. 문나라에게 복수하고 문민족을 철저히 심판한다. 그들의 왕들을 족쇄로 채우고 고관들을 쇠사슬로 묶어서 기록된 판결문대로 처형할 것이니 그 모든 영광은 모든 성도들의 것이다. 그래서 무슨 말씀입니까? 6절에 있는 것처럼 입에는, 우리 입에 찬양이 가득합니다. 욕설이, 미움이, 저주가 가득한 찬양이 가득할 때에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열방을 복수하고 민족을 벌하게 되고, 그리고 그 나라 지도자들, 고관들, 하나님의 심판, 그들이 매일 묶임을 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집행된다는 거죠. 우리가 전쟁을 할 때 보면 그죠? 핵무기를 사야 되지 않습니까? 미사일을 사든지 드론을 사든지 전투기를 사든지 탱크를 사든지 엄청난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전투, 영적인 전투는 핵무기를 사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에게 이 강력한, 핵무기보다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까? 교회에 있죠. 성도들의 입술에 이 찬양의 엄청난 능력을 주셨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이것을 알고 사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역사에 보면, 성경에 보면 이런 사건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동화 속 이야기가 아니고 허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이 연합군이 쳐들어오죠. 모압과 암몬 연합군이 쳐들어옵니다. 여호사밧 군대가 그렇게 국력이 좋지가 않습니다. 게임이 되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솔직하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감당을 못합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 대신에 찬양대를 조직해서 전쟁에 앞서 행하게 되고 찬양하죠.
시편 149편에 이 말씀대로 일어나죠. 그래서 하나님 복병을 두어서 적들에게서 구원해 주시는 것을 봅니다. 바울과 실라가 전도하다가 감옥에 체포되어서 잡히게 되죠. 죽을 만큼 얼마나 많이 맞았겠습니까? 기진맥진하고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 뼈가 아프고 살이 다 터지고. 그때 정말 죽을 힘을 다하여 찬양하고 기도하죠. 그랬더니 옥문이 열리고 또 죄수들의 매인 것이 풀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 6장에 보면 여리고성, 여리고 전투 유명하지 않습니까? 전쟁하지 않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고 하나님의 나팔을 불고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 또 돌 때에 바로 견고한 성이 그들의 외침에 무너지는 것을 봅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특이한 목소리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성을 무너뜨리고 구원해 주신 것을 봅니다. 근데 그들에게만 특별한 소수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만 그런 예배의 능력, 찬양의 능력을 주신 것입니까? 오늘 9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기록한 판결대로 그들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록된 판결이 뭡니까? 율법 예언서의 심판에 대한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미 기록된 말씀대로. 그런데 성도에게 이 영광 권세가 있도다. 우리에게 이 소설 같은 허구 같은 불가능할 것 같은 이야기가 사실이 될 수 있는 거죠. 말씀을 믿고 찬양의 능력, 예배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얼마든지 임재하시고 영광을 부어주실 것에 대한 그 믿음이 있을 때에 지금도 그런 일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그런 찬양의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아무런 악기도 없죠. 그냥 혼자 마룻바닥에서 기도하고 찬양하였지만 하나님이 그 소년의 기도를 들어주셨죠. 제 평생 지금 목회 28년째 아닙니까? 98년도 전도사 됐으니까 그때 더 많은 찬양의 능력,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오셨습니다. 저만의 이야기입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이야기, 성도님 가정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올해는 더 많은 간증, 더 많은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찬양하기 시작하고 우리 가정이 찬양하고 우리 직장, 사업장, 학교에서 아무도 믿지 않고 우리 동네에서 아무도 믿지 않지만 내가 아파트에서 찬양하고 주택에서 찬양하고 어떤 분들은 지하철에서 또 차를 운행하면서 찬양하기 시작해 보십시오. 이 엄청난 능력이 내 삶에 일어나는지 일어나지 않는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것을 통하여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지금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 그렇죠. 우리 몸이 아프고 육신이 또 정서적으로 아프고 또 영적으로 눌린 분들 계십니까? 찬양의 엄청난 능력을 경험합니다. 저도 우리 환우들 만나면 1시간 동안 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마지막에 또 같이 손잡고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의 치유가 일어나는 것을 많이 경험합니다. 말씀 듣다가 치유가 일어나고 찬양하다가 기도하다가 예배드리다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도 역사하시고 새해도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 세 가지를 새해에는 꼭 기억하면서 기도 제목으로 삼기 원합니다. 새해에는 좋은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림처럼 청년들이 찬양하고 다시 청소년들이 찬양하고 어린이들이 찬양할 수 있다며 무릎 꿇고 마룻바닥에서 기도할 수 있다며 엄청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특새 금요일날 이 부흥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그때 또 상세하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입니다. 한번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모든 봉사자들 봉사 이전에 예배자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 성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영성의 우물을 파기 원합니다. 우리 그림 하나 보여주시면 이 아프리카 케냐 아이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 지역에 가보니까 아이들이 물통을 하나씩 다 들고 있죠. 하루에 왕복 12시간을 이 아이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멀리 물이 없어가지고 물이 귀해가지고 먼 지역에 가서 물을 떠와야 되는데 12시간이 왕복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 아이들이 학교를 가야 되잖아요. 학교 가서 교육을 받아야 되고 사랑을 받아야 될 아이들이 이걸 하고 있어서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추장을 찾아갑니다. 추장님, 제가 어떻게 하면 이 동네에 우물을 팔 수 있는 거 도와줄 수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우물 파면 아이들이 그렇게 고생하지 않고 또 이제 학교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추장님이 엄청난 충격의 이야기다. 우리 주민들은 너무 바빠서 우물 파지를 못한다고. 무엇 하는데 그렇게 바쁩니까? 제가 보기엔 바쁜 것 같지 않은데 아이나 어른이나 다 물 뜨러 가야 된다고. 여러분, 그들이 제일 바쁜 일이 물 뜨러 가는 일이 제일 바쁘고 분주하고 그것 때문에 우물 팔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2025년도가 내가 물 뜨러 다닌다고 내 인생 다 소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물만 파면 되는데 물 뜨러 가지 않아도 되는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놓쳐버리고 본질을 놓쳐버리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세상의 일도 해야 되죠. 필요하죠. 그러나 에너지를 우리가 어디에 다 쏟아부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새해에는 영성의 우물을 파고 기도의 우물을 팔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질에 집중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12시간이나 우물 파는 아이 보면 내 모습 아닙니까? 우리 교회의 모습, 한국 교회의 모습, 우리 성도들의 모습이 그럴 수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최고의 사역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최고의 사역이 무엇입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비유 아닙니까? 그렇게 예수님 때문에 접대한다고 열심히 일하고 또 주방일도 합니다. 그러나 기쁨으로 하다가도 짜증나고 힘들 때가 있죠. 마리아에게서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은혜 안에 거하고 말씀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게 됩니다.
2020년도 한 해에 보면 우리 세상에서도 그렇죠. 직장생활 또 학업하신다고 사업하신다고 얼마나 지치고 피곤합니까? 교회에서도 앞장서서 섬기는 우리 교육자들, 우리 또 위원장님들, 순장님들, 교사들, 팀장님들 더 지치고 재직들이 더 피곤해요. 앞에서 섬기면 또 칭찬도 받지만 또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욕도 먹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번아웃이 쉽게 되어집니다. 마르다처럼 일만 많이 하다 보면 쉽게 번아웃 될 수 있습니다. 상처가 많고 또 억울하고 배신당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2026년은 최고의 사역이 뭡니까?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그것으로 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를 공급받고 내 영혼이 충만하고 내 내면이 건강하고 속사람이 강건하며 어떤 공격과 유혹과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감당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마음껏 나누고 섬기고 지치지 않는 성령 충만한 사역, 풍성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새해에는 우리가 좋은 예배자 되시고 본질의 영성의 샘에서 우물을 팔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말 힘써 주님 안에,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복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